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올 한해도 저희들에게 변함없는 사랑과 은총으로 인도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이제 올 한해도 꼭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 사명과 책임, 주님을 위해서 충성하지 못했습니다. 세상 유혹에 넘어가고 세상 속에서 살아온 저희들을 긍휼히 용서하옵소서. 이 시간 저희들 신령한 하늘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고 성령 충만 받아서 남은 기간 동안 지혜와 슬기 있는 사람같이 항상 깨어있어 기름과 등불을 준비해서 주님 맞을 준비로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교회 모든 교우가 말씀과 믿음으로 사랑과 화합으로 하나 되게 하시옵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과 은혜 속에서 큰 기쁨을 누리는 이 시간 되게 하옵소서.
아멘.
실패하고 방황하고 낙심하는 모든 사람들이 살아계신 주님 말씀을 통해 새로운 소망을 갖고 희망을 갖고 기쁨 속에서 꿈과 희망을 가지고 살게 하옵소서.
아멘.
병들고 아프고 고통 속에서 있는 우리 성도들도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기도하여 우리 주님께 기도하여 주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치유받고 기쁨 속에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도 주님 귀하신 말씀을 전하시기 위하여 단위에 서신 목사님을 기억하시고 능력의 오른팔로 붙들어 주셔서 저희들의 식어진 마음에 불을 붙여 줄 수 있는 말씀 전하게 하옵소서.
주여. 아멘.
예배를 위하여 수고하는 손길도 있습니다. 기억하시고 수고하는 그 손길이 헛되지 않게 하옵소서.
아멘.
예배의 시중을 주님께 맡깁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칠십팔 쪽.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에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일는지 밤중일는지 다굴 때일는지 새벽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진리 안에서 드려지는 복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과 진리로 예배드릴 때 내가 살고 내 가족이 살고 내 이웃이 살고 교회가 사는 줄로 믿사오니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은 무화과 나무의 비유에 대한 말씀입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무화과 나무 가지가 부드러워지고 잎사귀가 나는 것을 보고 아, 이제 여름이 오는구나, 이렇게 사람들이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무화과 나무의 그 변화 현상은 여름이라는 때를 알려주는 확실한 징조입니다. 무화과는 우리나라에도 많지만 성경에도 자주 언급이 되고 이스라엘에서 아주 잘 자라나는 그런 나무입니다. 그러니까 무화과 나무 하면은 또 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무화과 나무 하면 또 이스라엘을 상징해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은 뒤에 두 사람의 눈이 밝아져서 자기가 자기들이 이제 벗은 어, 알몸인 것을 알고 잎을 엮어서 이렇게 앞을 가렸는데 그 잎이 무화과 잎으로 만든 두렁이입니다. 이렇게 배와 아랫도리를 둘러서 치마같이 만든 옷이 이제 두렁이인데, 그래서 이제 고대의 그 유다 전승에 의하면은 무화과 나무가 아마 선악과가 무화과 나무 아닌가 이렇게 또 그 말이 전해진다고 해요. 그래서 무화과 나무의 그 상징성 때문에 예수님 시대에는 경건한 유대인들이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기도하고 성경을 연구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나무예요. 호세아 선지자가 그런 말씀을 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처음 만나셨을 때 무화과 나무에서 처음 맺힌 첫 열매를 본 것과 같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호세아서 구 장 십 절에 보면 옛적에 내가 이스라엘을 만나기를 광야에서 포도를 만남같이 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 나무에서 처음 맺힌 첫 열매를 본같이 하였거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처음 만나셨을 때 무화과 나무의 첫 열매, 만물을 발견하신 것처럼 아주 기쁘게 바라보셨다, 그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사건이 있습니다. 합당한 결실을 맺지 못하고 공정과 정의를 맺지 못하는 이스라엘을 한탄하신 일종의 상징 행위죠. 성전마저 세속시장처럼 변질시킨 이스라엘의 그 타락상을 꾸짖기 위해서 어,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어요. 양질의 열매를 맺지 못하고 들포도로 변질된 이스라엘을 꾸짖는 구약의 말씀과 동일한 맥락이지요. 백성이 타락해서 하나님이 바라신 햇무화과를 맺지 못했음을 한탄합니다. 미가서 칠 장 일 절에도 재앙이로다. 나여 나는 여름 과일을 딴 후에 후와 포도를 거둔 후 같아서 먹을 포도송이가 없으며 내 마음에 사모하는 처음 익은 무화과가 없도다. 이렇게 이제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나무가 이제 무화과 나무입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예수님 말씀에서 이 무화과 나무에 대한 비유의 말씀, 무화과를 이렇게 통해서 무화과 나무를 보고 배워라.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이 돋으면 여름이 가까워진 것을 알게 된다. 그러니까 무화과 나무의 그 가지가 연해지고 잎이 돋으면 아, 이제 여름이 왔다. 그걸 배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그냥 보는 것이 있고 볼 줄 아는 눈이 있고, 그냥 보는 것은 그냥 다 봐요. 나무를 보면 그냥 봅니다. 그런데 그것을 볼 줄 아는 사람이 되어라. 그러니까 보는 것과 볼 줄 아는 것은 이제 차이가 있는 것이죠. 제 사촌이 이제 청송에서 그 사과를, 사과 농사를 한 이천 평 넘, 이천 몇백 평 정도인가 하여튼 뭐 그렇게 짓고 있는데 처음에 사과를 보내준다고 그래요. 그래서 마침 추수감사절도 이제 다가오고 해서 알이 굵고 좋은 것을 보내라 그랬더니 알이 굵고 좋은 것을 보냈는데 막 이렇게 좀 상해 있어요. 이렇게 막 상해 있어. 아, 뭐 그런가 보다 했는데 그게 나중에 알고 보니까 헌과라고 그러거든요. 헌과, 허록, 과실이 이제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흠이 나고 뭐 그걸 헌과라 그래요. 그래서 상처나고 헐었다 뭐 그런 뜻인가 봐요. 아무튼 뭐 알이 굵어요. 그래서 어, 그럼 굵은 거 좀 보내달라 그래서 보내줬는데 나중에 또 그걸 보내달라고 했더니 큰 게 없다 그러더라고요. 그것은 상품성이 아니고 그냥 큰 거를 가지고 보냈는데 그런 것이 이제, 어, 좀 상처가 있다. 나중에는 없다 그러더라고요. 큰 것이. 그러니까 뭐 제가 뭐 사과를 볼 줄 압니까? 뭐 사과를 보면 그냥 뭐 그냥 사과에다 그러지만은 이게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당도가 높은지 낮은지, 육질이 단단한지 아니 과즙이 많은지 적은지, 맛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그건 그냥 보는 거지 그건 제가 잘 모르잖아요. 근데 그것을 알아보는 눈이 있다는 거죠. 그런 눈이 있어야 볼 줄 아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잘 모르듯이 과일을 볼 때 그냥 보면 잘 모르잖아요. 근데 전문가들은 딱 그것을 보고 볼 줄 아는 눈이 있어요. 아, 요거는 참 수박이 참 잘 익었겠구나. 수박 장사들은 그거 잘 알더라고요. 아, 요거 참외는 아주 잘 익었겠구나. 그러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냥 보는 것과 볼 줄 아는 것의 차이를 말씀하시면서 볼 줄 아는 사람이 되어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오늘도 복덩이 말씀을 하셨는데 보는 것을 볼 줄 아는 눈이 복이 있다 이거예요. 너희가 지금 보는 것을 보는 눈은 행복하다. 그러니까 어떤 사물을 볼 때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행복한 눈이 될 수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어디에다 초점을 맞추고 보느냐, 행복한 눈이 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 것이죠. 부정적인 것을 먼저 보느냐, 긍정적인 것을 먼저 보느냐, 또 둘 중에 하나예요. 우리는 볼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행복해요. 우리가 사람들을 볼 때도, 우리 교회 안의 식구들을 볼 때도 그 사람의 볼 줄 아는 눈, 그러니까 어느 영성가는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보면서 그 사람의 죄를 보지 아니하고 그 안에 계신 하나님을 본다는 거예요. 그럼 내 마음이 행복합니다. 죄를 보지 말고 허물을 보지 말고. 우리가 서로를 볼 때도 진정으로 이렇게 볼 줄 아는 눈이 되기 위해서는 그냥 보이는 것을 보지 말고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그 안에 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보는 거. 우리가 이 형제를 볼 때, 어떤 사람의 표정을 봤을 때, 아, 정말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건 언제냐면 그들이 형제요 자매로 보일 때, 아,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렇게 보일 때 우리 현경제일교회는 새롭게 역사가 펼쳐질 줄로 믿습니다. 새 시대가 열리는 거예요. 우리 김인철 집사님 얼굴을 이렇게 봤을 때, 그 표정을 봤을 때, 아, 형제로 보일 때, 아, 그 안에 하나님이 보일 때, 하나님의 아들을 볼 때. 우리 제가 이제 우리 우리 집사님이, 김인철 집사님이 추수감사절 때 나왔잖아요. 근데 그 다음 주도 안 나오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니, 한 주만 나왔나? 한 주만 나왔나? 근데 우리 김인철 집사님이 현경교회 다니잖아요. 제가 목회를 하면서 이렇게 참 이렇게, 응? 그래서 또 지켜야 될 선들이 있잖아요. 제가 부교역자 시절에 새에덴 교회, 새에덴 교회가 그 지금 교인이 한 몇만 명 되잖아요. 한창 부흥할 때 제가 그 부교역자로 있었는데 거기는 전도를 어떻게 하냐면 하여튼 전도 특공대가 그냥 가락동에서 매일같이 그 분당으로 집사님들이 한 봉고차로 해가지고 여자 집사님들이 와가지고 아침부터 출퇴근합니다. 무보수로. 하루 종일 전도하고 가요. 그런데 전도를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아파트잖아요. 분당이. 천당 밑에 분당. 예. 그 분당에서 전도를 하는데 그때 막 교회가 막 부흥할 때 어떻게 하냐면 며느리가 딴 교회 다녀요. 며느리가 딴 교회 다니는데 시어머니가 나왔어요. 시어머니가 이 새에덴 교회를 나오니까 이 소강성 목사님이 심방 가면서 그 교패를 떼버리고 시어머니가 다니는 새에덴 교회 교패를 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난 이게 완전히 뭐 영적인 전쟁이에요. 근데 제가 속으로 아 무슨 전도를 저렇게 하나? 아 그냥 잘 다니게 내버두지 뭐. 며느리는 저쪽 교회 다녀서 교패를 붙여놨는데 그거 띄고 시어머니 여기 온다고 시어머니 걸 다 갖다. 그런데 한편으로 생각하니까 그래서 지금 몇만 명 교회가 된 거예요. 내가 우리 김인철 집사님 보니까 그런 생각이 나더라고요. 욕심이 나더라고요. 이것저것 생각하지 않고. 야, 내가 참 함께 좀, 응? 아, 그런 욕심이 생겨요. 집사님 그런 줄 아시고 열심히 잘합시다, 우리. 우리가 새롭게, 새롭게. 다 뜻이 있어요. 하나님이 이곳으로 보내주신 것도 뜻이 있고, 또 우리 현경제일교회도 어, 목사님이 이제 새로 오셔서 또 부흥하, 부흥해야 되고, 우리 현경제일교회도 또 필요한 일꾼이 또 새롭게 시작을 하고, 하나님께서 다 새롭게 시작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게 보는 눈이 있어야 됩니다. 세상의 부정적인 면만 보는 사람에게는 고운 저녁 하늘과 밤하늘에 초롱초롱 빛나는 별, 길가에 예쁘게 핀 꽃들이 눈에 들어오지 않아요. 그러나 비바람이 치는 캄캄한 날에도 믿음과 소망을 보는 눈이 있다면 시커먼 먹구름 뒤에 있는 찬란히 빛나는 태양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사람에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지금 보는 것을 보는 눈은 행복하다. 자, 그러면서 오늘 예수님께서 오늘 무화과 나무를 보고 그 비유를 보고 배워라 그랬는데 무엇을 보라 그러셨을까요? 무화과 나무를 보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아라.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무화과 나무 가지가 연해지고 또 잎이 나는 것을 보거든, 그러면서 이제 마가복음 십삼 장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아라. 주님께서 재림하는 그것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아라. 잎이 돋아나면 여름이 이미 가까이 왔음을 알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 알아라 라는 말씀이에요. 네, 그것을 알아라. 무화과 나무를 보고 그것을 알아라. 그러니까 오늘 이 마가복음 십삼 장 말씀은 신약성경 제일 끄트머리에 요한계시록 있잖아요. 그런데 마가복음 십삼 장 한 장에 마지막 때에 될 일이 집약적으로 나와 있어요. 마지막 때에 될 일이. 그래서 마가복음 십삼 장을 작은 계시록이다. 이제 그래요. 여기에 말세에 일어날, 종말에 일어날 그 일들이 아주 집약적으로 돼 있는데 그것을 소묵시록이다. 그래요. 묵시록이다 그럽니다. 그러면서 이런 일이 일어나거든 인자가 가까이 온 줄 알아라. 주님이 재심, 재림하시는 것을 알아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온 줄 알아라. 그럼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나는, 어떤 일이, 어떤 일이 일어나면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에 보면 그때 그 환난 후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예수께서 영광 중에 돌아오실 때 태양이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잃어버리고 별들이 먼저 하늘에서 떨어져야 하고 하늘에 있는 세력들이 먼저 요동치고 그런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무서운 재난이 시작되고 거짓 그리스도가 나타나고 사람들을 미혹하고 난리와 난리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일어나고 무서운 박해가 일어나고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창조 이후로 전무후무한 환난이 일어난다. 그리고 나서 그러면 사람들이 사람의 아들이 구름을 타고 권능을 떨치며 광야에서 쌓여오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이런 일이 일어나거든 그런 주님이 오신다 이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재림까지 말씀하신 후에 예수님은 어떤 교훈의 말씀을 주십니다. 세 가지를 주시는 첫째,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의 말씀. 첫째, 내가 말한 대로 다 이루어진다. 삼십 절 말씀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다 이루어진다. 나는 분명히 말한다. 이 세대가 지나기 전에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나고 야 말 것이다. 그리고 삼십일 절 말씀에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늘과 땅은 사라질지라도 내 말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첫째, 너희들이 알아야 될 교훈은 첫째, 내가 말한 대로 다 이루어진다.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다 이루어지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예수님께서 이제 두 번째 교훈을 주시는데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이렇게 예로 들으면 이제 교훈을 주시는데, 두 번째는 예수님이 다시 오는 재림의 시기는 아버지만 아신다 이거예요. 삼십이 절 말씀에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아들도 모르고 예수님도 인간의 몸을 입고 계실 때도 몰랐어요. 아버지만 아신다. 재림하는 시점은 아버지만 아신다요. 예수님이 다시 오는 그 시간 천사들도 몰라요. 아들도 몰라요. 이 표현이 중요합니다. 아들도 몰라요. 예수님의 재림과 연관해서 예수님이 언제 오실까? 예수님이 언제 오실까? 어떤 분은 참 성경을 많이 읽고 묵상을 많이 하고 기도를 많이 하고 그래서 아주 좀 존경받는 그런 어떤 목사님이 계신데, 아, 자기가 기도를 해봤더니 예수님이 언제 오신다 이렇게 딱 말을 하는 순간, 여러분은 딱 그 말을 듣는 순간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비성경적이다. 자칫 이단과 사이비로 갈 수 있어요. 예수님이 언제 오신다는 것을 말하는 순간 잘못된 것입니다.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 아버지. 아버지만 아신다 이거죠. 절대로 미혹이 되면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세 번째 주시는 교훈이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중요한 교훈은 바로 깨어있어라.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삼십삼 절 말씀에. 오늘 이 마가복음 십사 장에서 제일 중요한 말씀이 깨어있어라. 어떤 주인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이제 비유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어떤 주인이 있었는데 주인이 먼 타국으로 가면서 종들에게 이렇게 저렇게 권한을 주면서 일을 맡겨요. 각기 일을 주어서 책임과 권한을 종들에게 줍니다. 삼십사 절 말씀에 보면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그러니까 먼 타국으로 가면서 종들에게 이제 권한을 주어서 각자에게 할 일을 맡기고 깨어있으라고 분부를 해요. 그런데 예수님의 비유에서 이 주인이 언제 올지는 확정하고 있지 않아요. 날짜가 확정되어 있지 않아요. 확실한 건 주인이 다시 온다 이거예요. 그리고 주인이 종들에게 준 것은 책임과 권한이지 소유권은 아니에요. 이렇게 책임을 주고 권한을 주고 어떤 사람에게는 사물을 맡기고 어떤 사람에게는 재정을 맡기고 어떤 사람에게는 가족과 친척들을 맡기고 아이들을 맡기고 그거 잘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하고 이제 에, 내가 다시 돌아온다. 그리고 이제 떠난 거예요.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도 우리 인생은 중간기 가운데 시간인데 주님의 승천과 재림 사이 이 시간을 살고 있는데 우리 삶의 여정은 어느 때 가면 이제 끝이 납니다. 우리도 언젠가 끝날 때가 있어요. 그런데 끝나면 그만이지 그게 아니고 반드시 우리에게 삶을 주시고 우리에게 일을 맡겨주신 그 영원한 주인 앞에서 결산을 해야 되는 거예요. 결산을. 주인이 오시는데 언제 오실런지 저물 때인지 밤중일지 다굴 때일지 새벽에 올지 알 수가 없는데 주인이 갑자기 돌아와서 잠자고 있는 것을 보면 큰일이에요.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깨어 있어라. 예. 깨어 있으라 이거죠. 깨어 있으라. 깨어 있어라. 그러면 우리도 깨어 있어야 됩니다. 깨어 있어야 되는데 깨어 있으라는 말이 뭐냐면은 깨어 있으라는 말은 주인이 맡겨주신 것을 잊어버리지 않고 그것에 힘쓰는 거예요. 나중에 그 주인 앞에서 결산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정이든 교회든 또 사회에서 직종, 직업에서 이거 다 주님이 맡겨주신 거예요. 모든 직업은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인 줄로 믿습니다. 목회자만 소명받은 게 아니고, 목회자만 거룩한 소명을 받은 게 아니고, 모든 직종, 직업도 하나님께서 맡기신 소명입니다. 여러분들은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어떻게 감당하고 계시나요? 어저께 일로제일교회에서 위임식 때 이렇게 집사 권면해 줄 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목사님이. 안수 집사는, 우리 강 집사님도 들으셨을 거예요. 안수 집사는 허리와 손과 같다. 허리다 이거 허리. 안수 집사님은 위에 선배님이 계시고 밑에 후배들이 있는데 허리가 열심히 해야 된다 이거 허리가. 허리가 든든하게. 허리와 손과 같다. 하, 부지런히 이렇게 행동하는. 이 다음에 결산할 때 우리 주님께서 결산할 때 너에게 맡겨준 일을 잘했느냐? 가정에서, 사회에서, 직장에서 맡겨진 일을 잘했느냐? 그러면서 또 이제 권사, 권사 권면할 때 여러분 생각나시잖아요. 가신 분들. 권사 권면할 때 유영신 권사님 생각나세요? 권사 권면할 때. 권사는 성질머리가 나지, 나오지 않고 은혜가 나오도록 하라. <laughs> 그래서 은혜가 푹 찌르면 은혜가 나오도록. 은혜가 나와야 돼요. 네, 은혜가, 은혜가. 우리 김순자 권사님을 푹 찌르면 은혜가 나와야 됩니다. 은혜가 흘러나와야 돼요. 참 잘했다 잘했다 그러세요. 네. 우리 아랫사람들 보고 참 잘했다 잘했다. 성도 여러분들, 깨어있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됩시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이 주님과 나중에 결산할 때 큰 칭찬과 복을 얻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